총선이 끝나고 첫 최고위 회의인 것 같습니다. 정치의 본령은 뭐라 뭐라 해도 역시 민생 문제라고 생각됩니다. 악화일로인 민생경제에 여야가 힘을 모아야 되겠습니다. 민생경제를 둘러싼 환경이 갈수록 악화일로입니다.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 이 삼중고로 국민의 고통이 극심한 상태에서 지금 이스라엘, 이란 갈등 고조라는 새 복병까지 지금 등장했습니다. 벌써부터 시장 상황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가뜩이나 심각한 유가 그리고 환율 불안이 지금보다 더 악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럴 경우에 경제가 더욱 험난한 수렁으로 빠지게 될 것입니다. 일각에서는 70년대 오일 쇼크에 버금가는 스태그플레이션 우려가 제기되기도 합니다. 초유의 민생경제 위기 돌파를 위한 국가 차원의 대책이 꼭 필요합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민생 살리기에 정치가 제 역할을 하라 하는 것이 이번 총선 민의입니다. 우리 민주당은 이런 절박한 국민의 뜻을 받들겠습니다. 정쟁이 아닌 민생에 집중해야 합니다. 대통령과 정부 여당 역시 오로지 민생에만 국정 동력을 집중해야 할 것입니다. 4월 10일 이전의 국정과 그 이후의 국정은 완전히 달라져야 할 것입니다. 의정 갈등이 전혀 해결 기미가 없습니다. 국민들의 고통이 너무 큽니다. 의정 갈등 사태가 50일을 훌쩍 넘었습니다. 그런데 양측이 강대 강 대치를 고집하면서 국민의 피해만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의료 공백 사태를 더 이상 이대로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정부는 특정 숫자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대화에 나서야 합니다. 의료계 역시 즉각 현장에 복귀해야 합니다. 특히 공공필수 지역 의료를 살리기 위한 구체적인 정책 수립에도 지혜를 모아야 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3대 원칙을 꼭 지켜달라. 정부는 대화를, 의료계는 복귀를, 그리고 전체적으로 실효적 대책을 가지고 논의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사태의 원만하고 종합적인 해결을 위해서는 사회적 중지를 모을 필요가 있습니다. 저희가 선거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국회에 여야, 정부, 또 의료계, 시민사회가 함께 참여하는 보건의료계 공론화 특위를 구성할 것을 제안드립니다. 사회적인 대타협안 마련을 위해서 이 시급한 의료대란 해소를 위해서 정부 여당의 대승적 결단을 촉구합니다.
가급적 이런 얘기는 안 했으면 했는데 말씀드리지 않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내각과 대통령실의 인적 쇄신과 관련한 많은 보도들이 있습니다. 잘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부는 이번 인사 개편을 그동안의 국정 실패를 반성하고 국정기조 전반을 전환하는 계기로 삼아야 합니다. 대통령께서 그렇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 그 말이 아니라 실제로 민의를 존중해서 그렇게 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그런데 하마평에 오르고 있는 분들의 면면을 보면 대통령께서 과연 총선 민의를 수용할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상당히 우려됩니다. 국민의 뜻을 무시하고 국민과 맞서면 어떤 결과가 빚어지는지 이미 확인하셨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간곡하게 당부드리건대 주권자인 국민들이 납득할 수 있는 합리적이고 실효적인 쇄신책을 마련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이상입니다.